안녕하세요. 뜨개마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마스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우선은 겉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길이 원하시는 길이만큼 더 떨 수 있어요. 이건 30코를 했는데 32개를 했어요. 양쪽에. 근데 이제 얼굴이 좀 작으신 분들은 조그맣게 하셔도 되고요. 조금 더 크게 해야지 하는 분들은 코수를 좀 더 늘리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를 했고요. 그리고 이 안에는 필터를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지갑식으로 만들어서 이 안에 필터를 했는데요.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이런 게 붙어 있어요. 이거보다 조금 더 큰 거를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안에는 제가 스티커 양면 테이프 있잖아요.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서 하루에 한 번씩 바꿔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근데 이제 제가 써보니까 굉장히 따뜻해요. 아무래도 이제 실로 만든 거라서 그런지 굉장히 따뜻하고 포근한 것도 있어서 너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이런 베이지 색깔로, 연한 베이지 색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여기 부분을 한 넉넉하게 실을 이렇게 좀 여분을 좀 남겨주세요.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이게 바로 이쪽 면에 보면 이게 사슬로 끈을 들 부분이에요. 그래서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먼저 코바늘을 이제 매듭을 하나 만드셔서 먼저 7개의 사슬을 먼저 떠주세요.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그리고 이제 참고로 <laughs> 제가 잊어버렸네요. 이거 5호 바늘을 사용했습니다. 좀 더 이렇게 느슨하게 뜨는 것보다는 좀 타이트하게 뜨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해봤는데 좀 느슨하게 뜨면 이제 구멍이 많이 보이니까 좀 타이트하게 뜨시기 바래요. 7개 사슬을 했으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5개. 5개를 떴고요. 그 다음에 18개. 하나, 둘, 셋, 자, 18개 떴고요. 또 5개. 그리고 6, 7개. 자, 그리고 기둥코가 될 사슬을 한 개만 떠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요. 기둥코를 하나 세웠으니까 그 다음 코에 위쪽으로, 그러니까 여기 말고요. 여기 코에 짧은뜨기를 하시는데요. 7개의 짧은뜨기를 하시면 돼요. 하나 했고, 2개, 3개, 4개, 5, 6, 7 개 하셨어요. 7개 떴고요. 이번에는 실을 걸어서요. 넣으셔가지고 5개의 긴뜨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긴뜨기 할 때도 타이트하게 좀 걸어서 한꺼번에 이렇게 빼시면 돼요. 4개 했고요. 5개. 자, 그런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18개를 해주시면 돼요. 2개 먼저 빼고 2개 마저 빼고 다시 넣으셔서 2개 먼저 빼고 2개 먼저 나중에 빼고 또 다음 코에 2개 먼저 빼시고 2개 나중에 빼고 이거를 18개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요. 제가 18개까지 다 떴어요. 그 다음에 5개의 긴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거는 타이트하게 이 부분을 당겨가면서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안 그러면 여기 구멍이 크거든요.
당겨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7개를 짧은뜨기를 하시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좀 잡아당기면서 타이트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이렇게 한 줄을 먼저 뜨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여기는 좀 넓고 조금 중간 조금 가늘고 이렇게. 자, 이제 뒤편으로 넘어가서요. 사슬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뒤편으로 넘어가셔서 짧은뜨기를 또 7개 하시고, 그리고 여기는 긴뜨기를 5개, 그 다음에 18개의 한길긴뜨기, 다시 5개의 긴뜨기, 짧은뜨기 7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요거는 짧은뜨기이기 때문에 이 기둥코가 한 코로 치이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부터, 시작은 여기부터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하시고 두 번째 코 이렇게. 자, 끝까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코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마지막 코는 여기 부분에 하는데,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렇게 V자로 되어 있는 코가 있어요. 이렇게 요거를 두 개 다 꼭 두 개 다 걸어서 떠주셔야 일자로 올라가요. 네, 꼭 기억하세요. 자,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먼저 다음 뒤집었을 때 지금 기둥코까지 다 했고요. 여기 첫 번째 코부터 7개의 또 사슬을, 아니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3개, 4개, 5개, 6, 자, 이렇게 7개를 했어요. 했고요. 여기가 앞면이거든요. 처음 시작을 여기서부터 했기 때문에, 아니 앞면이 아니라 뒷면이죠. 앞 겉면. 자, 겉면인데 여기 보면 사슬이 두 개가 이렇게 있잖아요. 보통은 이렇게 걸어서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걸어서 앞이랑 뜨기를 할 거예요. 앞에 거만, 뒤 거는 그냥 두시고요. 여기 앞에 거만 한 가닥을 떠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다시 앞에 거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지금 3개 했고요. 이렇게 당겨가면서 하셔야 공간이 적게 보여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보이시죠? 요만큼 가닥이 하나씩 남아요. 그죠? 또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하시는데 여기도 앞이랑뜨기로 다시 또 다음 것도 한 가닥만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반복해서 여기까지 하고 오세요. 자, 18개의 한길긴뜨기 이랑뜨기를 했어요. 자, 이제는 앞이랑뜨기를 역시 하시는데 긴뜨기 하시는 거죠. 여기인데 타이트하게 하셔야 돼요. 여기 부분을 이렇게 실을 좀 잡아당기세요. 실을 좀 잡아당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도 앞이랑뜨기 이렇게 뜨시고 이렇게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또 여기도 이렇게 또 지금 네 하나씩 당겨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해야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짧은뜨기를 이거 7개를 이랑뜨기 말고 그냥 2개를 다 잡으셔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또 사슬 하나. 자, 이렇게 해서 뒤집어 보시면 요만큼 이런 식으로 이랑뜨기 한 줄이 이렇게 한 줄이 생겨요. 자, 이제는 요거는 좀 놔두시고 이제 했던 거대로 반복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부터 또 짧은뜨기를 7개, 3개, 4개, 5, 6, 7개. 하나, 둘, 셋, 넷, 다, 7개 하시고 또 여기는 이제 이랑뜨기 안 하고요. 그냥 두 개를 다 잡으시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되죠. 여기서 여기를 통과하면 여기를 이렇게 두 개를 다 한 개, 두 개, 여기요. 한 개, 두 개, 그죠? 이렇게 하시고 이제 이거 안으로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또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 5개 다 했으니까 한길긴뜨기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18개 하고 또 긴뜨기 5개, 짧은뜨기 7개, 이것을요 총 14단을 떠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 두 개, 세 단째 지금 떴고 네 단째 뜨고 있죠. 그래서 위에까지 14단 반복해서 뜨고 오시면 돼요. 이제 14단을 전부 다 떴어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끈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제 얼굴 크기가 조금씩 다 틀리잖아요. 그래서 보통 기본은 30코의 사슬을 떠요. 근데 뜨다가 나는 조금 얼굴이 작아요 하는 분들은 얼굴 크기에 맞춰서 이 사슬의 개수를 조절하시면 돼요. 예, 30개를 떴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마지막 코에다가 이거를 이제 꼬우지 않은 상태에서 꼬지 않게 잘 하셔가지고 이렇게 당기셔서 여기다가 하나를 떠 주시고요. 이제 여기는 이제 나중에 마무리를 할 거기 때문에 마무리할 수 있는 실 살짝 조금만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도 이제 아까 전에 제가 떴잖아요. 이 부분을 아까 떴는데 이제 제가 여분을 좀 남겼죠. 그래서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마지막 여기 이제 묶어져 있는 것 같은 그 위치에다가 코를 좀 살짝 이렇게 빼세요. 네, 그래서 여기서 자, 여기다가 연결하기가 참 힘든데 여유 있게 만드는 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돗바늘을 이용해서 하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실을 넣어서 마무리 해주세요. 그래서 왔던 곳으로 다시 하나만 걸러가지고 건너뛰어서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아이는 사이에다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실이 빠지지 않게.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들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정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다 했어요. 이제 요대로 마스크를 사용하시면 한길긴뜨기를 사용했기 때문에 요 사이사이의 구멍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기 아까 전에 이랑뜨기 했던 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이제 필터를 여기에다가 놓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랑뜨기 했던 그 첫 코가 있을 거예요. 그 첫 코에서부터 여기서 시작을 할 건데, 먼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서부터가 이랑뜨기 첫 코였거든요. 여기, 네, 여기다가 바늘을 놓으시고 이제 사슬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매듭을 하나 만드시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코를 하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만드시고 여기에서 이제 두 개의 기둥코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한 코에 해당돼요. 그래서 여기 두 번째 코에다가 이제 긴뜨기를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세 번을 긴뜨기를 하면 되겠죠. 이렇게 세 개, 네 개, 다섯 개 하시고 이제부터는 한 개 긴뜨기를 하시면 돼요. 한 개 긴뜨기를 18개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하시고 두 번째 거에서도 이거는 이제 실은 감고 뜨세요. 또 네 개, 다섯, 여섯, 또 이렇게 해서 18개를 여기까지 떠주세요. 자, 이제 18개를 다 떴고요. 이제 여기 다섯 코는 이제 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다음 단으로 넘어가겠죠. 이렇게 두 번에 이제 하시고, 여기서부터 여기 끝에 부분까지, 그러니까 총 지금 제가 한 단을 떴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접었을 때 한 단, 두 단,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단이거든요. 12단을 전부 다 뜨셔도 되고요. 10단까지만 뜨셔도 돼요. 근데 이제 10단까지 떴을 때는 약간 코 부분에 이제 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불편하신 분들은 끝까지 뜨시면 되는데 저는 10단까지만 뜨겠습니다. 10번 반복해서 뜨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은 다섯 코는 긴뜨기를 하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길긴뜨기, 그리고 여기를 다섯 코는 또 다섯 코는 긴뜨기 해서 한 단 떴으니까 9단을 더 뜨면 되겠죠. 저는. 네, 더 뜨고 싶으신 분들은 12단을 다 뜨셔야 되니까 11단을 뜨시면 되는 거죠. 네, 뜨고 오세요.
자, 이제 저는 10단만 떴어요. 이렇게 12단까지 뜨시면 여기 위에까지 뜨게 됩니다. 저는 10단, 여기가 이제 2단을 건너뛰고 시작을 했고, 여기도 2단을 남겨놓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을 이제 마무리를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얘를 이쪽을 열어놔요. 이렇게 이쪽은 막아놓고. 그래서 이건 편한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코 부분이 자꾸 닿는다 싶으면 여기를 닫으시고 옆에서 이제 필터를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여기를 그냥 열어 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를 마감하고 여기를 마감할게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적당하게 이제 자르시고요. 이 마감하는 방법은 이제 복잡한 건 아니니까 먼저 이렇게 하신 다음에 돗바늘을 이용해서 여기든 여기든 어디든 하고 싶으신 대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옆에를 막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막으실 때 이게 여기 코를 잘 보시고 막으세요. 여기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보시고 이제 왔다 갔다 감침질을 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부분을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쪽을 마감하면 돼요. 마저 다 하고 오겠습니다. 자, 저는 이 앞에 위쪽 방향으로 이렇게 구멍을 냈어요. 그래서 필터는 제가 가지고 있는 필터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우선 이 필터에다가 이런 양면 테이프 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이제 양쪽에 붙이세요. 똑바로 붙이시면 돼요. 삐뚤하게 붙였네요. 자, 이렇게 잘 붙이셔서 조금 있다가 떼시면 여기 이제 끈적이만 남아요. 이렇게 하시고 이 부분을 뒤집어서 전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뒤집어서 가운데 정도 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뒤집어서 이제 사용하시고 이 필터만 교환을 하시면 돼요. 자, 이 필터는 넓은 거를 구매하셔가지고 잘라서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저희 뜨개마루 쇼핑몰에 가시면 요거와 함께 이 필터는 이제 DI 패키지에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자, 너무 수고하셨고요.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 안쪽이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제가 오늘 바람이 많이 불고 굉장히 추운데 이걸 한번 쓰고 나가 봤어요. 제 거는 요거거든요. 쓰고 나가 봤는데 엄청 따뜻해요. 이게 실로 만들어서 그런지 여기는 저는 이걸 따로 만들어서 여기 양쪽으로 다 붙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랑뜨기를 이용해서 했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하고요. 이 위쪽 방향이 싫으신 분들은 이제 여기를 터주시고 여기를 마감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필터도 교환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붙이고 이제 뒤에 양면 테이프 있잖아요. 그래서 붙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근데 이건 잘 안 떼어져요. 내가 일부러 찌기 전까지는. 예. 그래서 잘 붙여서 따뜻한 겨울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